그래서 오늘 드린 자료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린 자료 요건 내일 2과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더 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은 일단 1시 반쯤에는 넘어가서 간단하게 읽어보고 1시 반쯤에 넘어가서 쌤이 방금 드린 요거 final 서술형 연습하고 어법 뭐 기타 빈칸 여러 종합적으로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요건 쌤이랑 같이 수업 자료, 그 다음에 파이널 터치는 이제 오늘 내일 해가지고 최대한 1, 2과 마무리 지어주시고 파이널 터치 모의고사에 관련된 거에 있어서는 쌤이 워크북이랑 같이 또 드릴 거니까 그것도 따로 진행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넘어가서는 마지막으로 요것도 문제풀이 한번 해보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내일은 몇 시까지 올 수 있니? 내일 끝나면
그 평소 똑같이 하는 거.
똑같아? 그냥 뭐 변수는 없어요? 따로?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변수 없이 일어나면 한 6시까지는 올 수 있나요? 그래도? 6시? 그럼 내일 6시까지 오는 걸로 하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고 뭐 드릴 거 다 드렸고 내일 쌤이 모의고사 자료는 직전 보강 때 쌤이 하루치 분량 할 수 있는 거 잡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선생님이 이제 출처를 이제 카페에서 퍼온 거예요. 이거는 퍼온 거예요. 이거는 사실 안 쓰려고 하다가 선생님이 이제 단독적으로 만든 걸 최대한 쓰고 싶긴 한데 그나마 선생님이 그 있는 자료 중에서 비상홍 영어 2 이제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각 출판사별로 개인적으로 모은 자료들이 있는데 그나마 선생님이 이제 방향성으로 보기에 문장으로 마지막으로 문장 보기에 좋은 파일 자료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선생님이 이제 퍼온 자료를 가지고 기타 있는 자료를 가지고 쓰는 거니까 요거 해주시고 요거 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좀 문장마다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건 이 관계대명사 이야기인데 우리가 이제 어법 문제 얘기했을 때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이제 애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꼭 붙어 있는 경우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전치사가 뒤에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이 두 문장을 연결해 줌에 있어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선행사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로 이제 오게 되는데 이 which는 또 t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죠. 그렇죠? 근데 the thing which 대신 또 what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 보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절로서 이렇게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그렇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the thing과 what은 명사와 명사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 문장 한번 다시 보시게 되면 I've been thinking a lot. 난 많은 것을 최근에 생각했다 하고 나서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기본적으로 이제 명사를 여러분들이 편성하는 데 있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what이라는 패턴으로도 쓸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과 같은 이런 패턴으로도 문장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중간에 이 세 덩어리 정도로만, 아이고, 아이고, 세 덩어리 정도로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라는 경우의 수만 잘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노란색을 다 썼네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what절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한번 보게 되면 필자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이제 결론을 내린 게 무엇이냐, that 이한 거죠. 여기에서 conclusion that의 that은 접속사인데 동격 접속사라고 해서 우리가 명사절에 뒤에 완전한 문장을 패턴을 써줘야 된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The best way가 이제 주어로 쓰이는데 way가 명사다 보니까 to부정사만의 수식을 받는 명사인 걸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얘가 주어, 그 다음에 is가 동사, to부정사가 이제 보어로 쓰인 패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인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완전한 문장의 결론을 이루어내고 또 근데 look at 보는 것이다 에서 또 전치사로 끝나다 보니까 이 전치사의 명사, 즉 목적어절로서도 뭘로 나타내냐? 의, 주, 동으로 나타낸다. 그래서 의문사절 같은 것들을 펼쳐낼 때 이 순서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I'm going to read, 난 최대한 많은 책을 읽었고 영감을 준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그리고 그것들을 많이 기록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하고 있는데 어법적인 부분은 선생님이 초반부에 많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런 것들 체크되어 있는 거 위주로 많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rganize 되고 to부정사도 된다라는 거. 아 참, 요거 as much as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순상으로 꼭 좀 잘 정리해두는 연습 꼭 해두세요. 원급 비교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도 마지막으로 한 번씩 쭉 정리해 두시고 이제 첫 번째 소제목에 one size doesn't fit all이니까 다양성을 존중한다라는 그 글의 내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먼저 잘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사이즈가 모두에게 맞지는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제 디자이너 이야기, 여기에서는 어법적인 것만 봅시다. 여기에서 산업 디자인인 파트리샤 무어는 한때 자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 거죠. 그래서 얘가 사형식 동사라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these very questions, 이게 직접 목적어로서 쓰이고 있다라는 거 어순만 좀 잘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다음 페이지.
그래서 그녀가 80세 여성의 옷을 입고 그 다음에 handicapped herself, 그녀 스스로에게 핸디캡을 준 거죠. 몸무게도 좀, 그리고 blue glasses, 이제 흐릿하게 보이는 안경 같은 것들을 쓰는 거죠. 이 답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26살의 나이에 그 질문을 던진 것에 답을 위해서 체험을 하기로 결정하는 단락입니다. 그렇죠? 흐름도 잘 이해해 주셔야 되겠고. <coughs> 그 다음에 after ing니까 우리 분사구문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그 여기를 여행하면서 이제 3년에 걸쳐 3년 동안 그 모양처럼 여행을 하면서 그녀는 이해를 한 거죠. 뭐를? 어려움을. elderly가 직면하고 있는. 여기에서도 명사 다음에 뜬금없이 주어 동사니까 앞명사 수식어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대 사회 삶에서의 어른들의 어려움을 인지하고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인식 과정이었죠. 그리고 to set, 여기 to set work 하게 되면 착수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의미 같은 것도 좀 잘 챙겨 두시고, 그치? 그녀는 여기 understood하고 set 했으니까 얘는 과거 동사라는 것도 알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도 그 서비스 that 뒤는 동사가 바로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있다. 뭐 이런 건 어렵지 않게 챙겨 두시면 좋겠습니다. 내용상은 한 번씩 좀 읽어 보시고요. 이 문장 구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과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dedicate 목적어 to 명사죠. 그 전에 이제 in that은 부사로서 우리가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표현을 쓰게 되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이 끝나고 나서 나온 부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뭐뭐라는 점에서 뭐는 감탄을 했죠. 그래서 그녀가 그녀 스스로를 particular problem, 특정 문제에 헌신하다, 희생하다. dedicate의 동의어는 두 번 수업하면서도 다 말씀드렸습니다. devote, commit, contribute, dedicate까지 이따가 또 나오니까 잘 좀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희생했다라는 거. 그럼 여기에서 dedicated하고 뭐야, sacrifice 했다는 것이 둘 다 병렬 구조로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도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질문이 하나 나오죠. 그렇죠? 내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똑같은 일을 행할 수 있을까? 같은 일을 행할 수 있을까? 해야 하는 것일까? 거기에 대한 질문으로 I don't want to get to the end of my life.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 삶의 끝에 도달을 하고 싶지는 않았다 이거야. 그리고 이렇게 말해. I wish 가정법이죠. 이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I wish 가정법의 포인트로서는 뒤에 주어 동사, that절에 주어 동사가 있음에서 had pp가 나오게 되면서 우리가 시제상 과거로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하죠. 동사 모양은 had pp지만 시제는 과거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거. 뭐뭐 했었다면 좋을 텐데 이런 의미죠.
그렇다고 또 이런 말을 하고 싶지는 않아. 그치? 내가 사람을 돕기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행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행하지 못했다는 얘기인 거니까 I didn't do more to help people. 그렇죠? 실제 의미는 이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나는 하지 못했다 이런 의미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았던 거죠. 그래서 무어의 헌신이 has given me idea, 나에게 생각을 준 거죠. 뭐 요거 빈칸 포인트로 놓기 좋겠죠. 그죠? 이 무어라는 사람의 어떤 그 스토리를 통해서 자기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 뭐라 해야 할까? 교훈이 되겠죠. 그렇죠? 교훈의 내용이 되니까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지 이거에 대한 생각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소제목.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어순이기 때문에 이 소제목을 직접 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to dare is to do, to fear is to fail. 그러니까 to dare, 감히 용기 내어 하는 것이 to do, 용기 내어 하는 것이고 두려워하는 것은 결국 실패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인 거죠. Come across의 동의어는 여기 met by accident 혹은 happen to meet, met by chance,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으로서 쓰이는 거고 encounter라는 단어도 많이 써요. encounter. 우연히 마주치다 라고 했을 때. 그래서 동의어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죠. 존 가다드의 어떤 인물을 통해서 이제 얻게 되는 교훈인데, 요 사람이 이 유명한 탐험가 ago라는 시간부사구를 썼기 때문에 동사는 have pp 쓸 수 없습니다. 단순 과거 시제를 써야 되고 가다드에 대한 일대기를 이제 말하기 시작하죠. 15살 때 가다드는 깨달은 게 뭐의 중요성? Setting concrete life goals. 이게 또 가다드의 핵심 내용 아니겠어? 그치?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세세한 어떤 삶의 목표들을 세팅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 이게 이제 가다드의 깨달음이니까 이걸 통해서 이제 필자가 교훈을 얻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단락에서만큼은 요게 주제 빈칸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겠죠. 그것도 챙겨두시고 다음. 그래서 가다드가 직접적으로 concrete한 goals들을 적어놨다라는 측면에서 요것들을 이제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는 127가지의 구체적인 목표들을 설정하고 그의 평생 동안 달성했다. 그 129가 중에서 109가지들을 여기에서는 127가지의 목표들이 them이 될 수 있는 거고 109가지가 이제 그 중에서 이제 109가지가 되는 거죠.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Accomplished. When asked 썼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접속사 다음에 ed니까 pp로서 분사구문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으셔야 돼. 그래서 그의 life list를 쓴다는 거에 대한 동기부여에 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왜 썼는지 질문을 받았을 때 그가 대답한 건 뭐다? 요거 it seemed to 구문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구조였죠.
그가 알고 있었던 수식어였죠. 어른들이 seem to complain, 불평불만하는 것처럼 보였어. that 이하에 대해서 그 어른들이 hadn't accomplished, 시제 주의해 주셔야 되겠죠. 이미 뭐뭐처럼 보이는 시점, 불평불만했던 시점 자체는 과거고요. 그 이전에 성취하지 않았음을 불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전에 행하지 않았음을 had pp로 쓰고 불평불만한 시점을 과거로서 그래서 시제일치를, 시제 분리를 따로 해주는 거죠. 그죠? 그들이 어렸을 때. 그래서 여기에서의 구문은 여러분들이 it seemed that절로서 바꿨을 때 이렇게 바꿨을 수 있다라는 거. 그치? 모든 어른들이 그가 알았던 모든 어른들이 불평불만을 했다. 근데 여기 that절에 있는 것도 had pp 그대로 유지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 어순으로도 바꿨을 수 있다라는 거. 그 재작년, 작년 문제에서 공통적으로 양명여고에서 나왔던 그 서술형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한글로서 그 지문에 한글로서 이제 쭉 한글만 써주고 주어진 단어에 맞춰서 한글을 이제 영작하는 문제가 2년 연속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좀 기민하게 반응하셔야 될 게 좀 아까 seemed that절 같은 경우도 뭐뭐처럼 보이다의 구문이 총 세 가지로 나타낼 수 있다 보니까 그 세 가지 패턴이 주어진 단어에 맞춰서 it seemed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거에 따라서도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두 번째 있죠. 요거와 요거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두셔야 돼요. it seemed that절이 있는 경우에 that절의 모든 경우 이 that절의 주어가 본주어로 빠졌을 때 본동사 seemed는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that절에 있었던 complained가 앞에 있는 seemed와 동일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to부정사, to 플러스 원형으로 쓴다라는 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변형 가능성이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어법적으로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어른들은 had let life, 삶이 slip by them, 그들을 지나가도 미끄러져 지나가도록 내버려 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법적으로 잘 챙겨두시고 사역동사의 목적격 보어가 원형으로 쓰인 거죠. 그래서 that 이하를 확신했어. 만약 planned for my future, 내 앞으로의 미래의 계획을 내가 세운다면 could have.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동사의 시제가 뭐야? if절의 과거 동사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을 쓰고 있다는 거. 그렇지? 이런 것들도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삶의 목표는 무엇인가를 봤더니 내 목표의 삶은 뭐 하는 것이다? 아, 우선순위를 더 두는 거야. 뭐야? 다른 것들보다 하나의 우선순위를 우선순위에 내 목표를 두고 있는가? 다른 것들보다. 그렇지? 그리고 요거 추상명사, of 플러스 추상명사가 형용사로 쓰이는 조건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둔 부분이에요. 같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
또 다른 문장들에 대해서는 그렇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그렇죠? things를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rite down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이어동사라고 하잖아. 우리 타동사 플러스 부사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그래서 them이 목적어, 대명사로 쓰였을 때는 가운데만 가능하고 뒤에 놓을 수 없다는 거. 이런 것들도 기본적인 것들이니까 알아두시고. 오, 여기 있다. 형용사 다음에 enough to부정사 나오는 거. 그렇지? 요것도 좀 잘 주의해 두시면 좋겠어요. 좀 더 중요한 건 I need to be brave. 나는 좀 더 용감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뭐 하기에 충분히? To dare to do things on my list. 내가 쓴 그 목록의 그 것들을 감히 내가 하기에 충분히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this, 이것이 will require, 또 require는 오형식 동사기 때문에 내가 leave my comfort zone, 내가 편안하게 있는 comfort zone, 편안한 안락지대를 떠나는 것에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가? 내가 이런 용기를 갖는다라는 것이 안락한 존을 떠나도록 요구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it's time to write out my list. 내 목록을 이제 써볼 시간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좀 거기에 목록 쓰는 거에 대한 구체화를 쓴 글의 내용이었어요. 우선적으로 첫 번째 해야 될 거. 이거는 순차적 어순이니까 이거부터 하고 그 다음 이거 하고 그 다음 이거 하고니까 순서 추론의 가능성. 그러니까 문장의 순서에 대한 기억을 좀 잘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내가 genetic engineer가 되고 싶고 그 다음에 tools method를 만들어야 된, 그리고 그 might be used to treat the rare disease, 희귀병 같은 것들을 치료하는 데 사용될지 모르는 이런 도구나 방법 같은 것들을 이제 개발하고 싶어 한다는 게 필자의 어떤 우선순위였죠. 그렇죠? 이걸 먼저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목표를 알게 돼. In and of itself. 그 자체의 목표를 알게 돼. 그 자체의 목표가 is daunting. 이제 벅차고 involve much effort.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알며 그 다음에 복잡한 단계들이 있다는 건 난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문장 순서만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wish I had set 또 나왔네. 그치? PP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치? 그래서 목표를 좀 더 일찍 설정했더라면 내가 좋았을 텐데. 즉, 일찍 설정하지 못해서 유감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I'm sorry that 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야. But, 하지만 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이 있어. 뭐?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있다 라는 거. 중간에 후회 한 번 있었지만 그래도 이겨내고 있는 문장 내용. 여기에서 이제 뭐 서술형 포인트로 쓰는 포인트보다는 글의 흐름 위주로 좀 전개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glad, 감정 나오고 나서 that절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런 감정을 느꼈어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나는 come up with, 떠올려서 지금이라도 first goal on my life list, 나의 어떤 삶의 목표에 있어서의 첫 번째 목표들을 내가 떠올릴 수 있게 돼서, 찾아낼 수 있게 돼서 난 굉장히 기뻤다 하고 나서 다음 단계. 가장 실용적인 것은 결국 뭐 하는 거야? 생각해 보는 거야. 뭐에 관해서? 연속적인이라는 단어, successive 단어 주의하라고 했었어요. 연속적인 목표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Leading to the ultimate goal. 이 궁극적인 목표를 이끌어내는 그 연속적인 어떤 목표 같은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이며 그의 구체화가 되어 있는 게 또 for example, 얘에 대한 뭐야, 이 문장에 대한 하위 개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인지를 해 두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 내가 생물학을 대학에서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여름 방학 동안에 이제 여름 동안에 I could work study program 같은데, 그치? 이런 연구의 연구실의 어떤 그 연구진의 그 연구하고 연구한 그 work and study program, 그 참여 프로그램이 되겠죠. 거기에서 이제 여름 방학 동안에 이제 할 수 있게 되며 by the time은 언제를 얘기한다고 했어? 미래를 얘기하는 거라고 했어. 뭐뭐 할 때즈음에 라는 뜻이랬죠. 그죠? 내가 이제 그 아직 안 끝냈는데 요걸 끝낼 즈음에는 I will have pp죠. will have pp의 시제 여러분들 주의하시라고 했어요. 꼭. 왜? 현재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일어날 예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뭐 하는 셈이 될 것이다 정도의 의미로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genetic engineering의 어떤 기초 단계 같은 것들을 학습하는 셈이 될 것입니다 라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구체화된 어떤 계획을 짜는 순서에 대해서 나온 문장들의 배열은 여러분들이 꼭 좀 순서 잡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희망을 계속적으로 살아있게끔 유지하는 것. 여기에서는 뭐 크게 저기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 that절의 주어부터 가장 행운이 있는, 세상에서 가장 행운이 있는 사람들은 빚을 지고 있는 것이다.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Not so fortunate. 그렇게 운이 많지 않은 사람들에게 빚을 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나는 믿고 있습니다. By this. 앞서 말한 by this도 이제 연결사, 지시사 중에서의 힌트이기 때문에 앞에 그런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생각을 하는 거야. 나와 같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Who are lucky enough to receive a good education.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충분히 인기, 아니, 운이 좋은. 아까도 brave enough to 동사 나왔었고 지금도 lucky enough to 동사 나왔고 어순은 항상 이거 어순은 꼭 기민하게 반응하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형용사, 부사, enough to 부정사 요 어순 좀 잡아두셔야 되겠고 또 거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to receive 하기에 충분히, to have 하기에 사랑하는 부모님이 있기에 충분히 운이 좋으며 to live in the relatively safe country, 안전한 나라에서 살 수 있도록 살 수 있기에 충분히 우리는 또 운이 좋으며 또 그런 어떤 사람들이 얘가 주어고 ought to 동사 얘가 뭐뭐 해야 한다 본동사가 되겠죠. that절에 get out into the world, 세상 밖으로 나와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스스로 능동적으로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라고 도와야만 한다라는 것을 나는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필자가 앞에 있었던 문장에 대한 믿음에 대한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 아, 여기서 그 하와압디라는 이제 하와압디라는 의사에 대한 이제 인물에 대한 설명이 또 이어지고 있죠. 그죠? 스스로 증명을 했다. 여성이 되고 있는 걸. 이 여성도 이제 자기가 뭐 병원 지어서 이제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었지만 그걸 선택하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으니까 내용 정리는 여러분들이 한번 순서에 맞춰서 꼭 좀 해주시기 바라고 어법적인 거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단어들은 여러분들 좀 가져가 주셔야 되겠죠. 원래는 deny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부인하다, 거절하다. 거절하다는 decline이라는 단어도 있어. 그래서 사실 pass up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고등 영어에서 거절하다의 표현으로서는 많이 안 쓰거든요. 포기하다는 또 무슨 뜻도 있어? give up도 있죠. give up. 뭐 이런 기본적인 의미로서 많이 쓰이게 되는데 그래도 교과서에 있는 단어니까 pass up 정도는 여러분들이 제대로 잘 외워두시고 그래서 럭셔리한 삶을 포기하고 누굴 도왔다? 아픈 사람들. the 플러스 형용사 나오죠. 그렇죠? Dispossessed, 그러니까 재산을 뺏긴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스스로를 이제 포기하고 거기에 이제 스스로를 입증한 거죠. 1983년 얘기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진료소를 운영하고 있었던 그녀가 이제 could have pp가 나옵니다. 이제 영어 2다 보니까 이제 종합적인 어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조동사 have pp니까 얘는 무슨 시제입니까? 단순 과거 시제야, 얘들아. 뭐뭐 했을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있는 거죠. 그렇죠? 도망쳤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살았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도망쳐서. 안전하게 해외에 나가서 말이죠. 하지만 they, 뭐야, decide to stay, 머무르기로 결정했고 make difference, 거기에 대해서 변화를 가져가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피난처와 병원을 이제 설립을 하고 다음 어느 날 반란군들 rebels들이 try to take over, 차지하려고 그녀의 병원을. 하지만 이 마마허는 austere the rebels. 이 austere가 이제 노려보다라는 의미로서 많이 쓰이게 되는데 굴복시키다의 의미로서 여기서는 쓰였겠죠. 그래서 그녀가 그 반란군들의 말 그대로 다시 반란을 해요. 이겨냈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부끄러워하면서 반란군들이 떠나게 되었고 여기도 이어동사가 나오네요. Pick up. 역시나 대명사가 목적어로 쓰이기 때문에 pick up herself 안 됩니다. Pick self herself up. 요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역경으로부터 그녀 스스로 pick up, 일어서다라는 의미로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힐링하면서 feeding하면서 educating, caring for her people. 그녀의 어떤 환자들이 되겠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것을 계속해서 돕기 위해서 열심히 희생을 했다라는 내용. By the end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뭐야? 끝날 때쯤에 미래적 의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will have pp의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반복되고 있는 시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기민하게 반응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녀가 경험을 했을 것이야. 뭐를? 많은 역경을 그리고 장애물들을. 이 역경과 장애물들을 수식해주고 있는 게 이제 관계대명사절이죠. Will have helped me. 그걸 내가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많은 역경과 장애물들도 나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치? 그래서 the lesson I should learn from the Hawa's story. 이 사람의 이야기로부터 내가 배운 교훈은 learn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입니다. 지금은. 그것은 얘는 접속사 that이죠. 각각의 장애물들은 must be met. 충족되어져야, 만나줘야만 한다. 어디? Courage and determination. 용기와 어떤 결정. 이런 것들과 함께 장애물들이 맞부딪혀야 한다. 니네들도 인생 살면서 힘든 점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용기와 결정이 있어야 된다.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There are people. 자, 이런 사람들도 있어. Right here. 여기 당장. 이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right here. 이런 사람들도 있죠. Right now. 지금 당장. Who also need help. 그치? 이런 도움이 또한 필요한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바로 지금 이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난 믿고 있죠. I have certain skills and abilities. 나는 어떤 특정 능력과 기술을 갖고 있다고. 그 능력 기술은 뭐다? 나에게만 가지고 있는. 그래서 unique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that can benefit society if develop them further. 그러니까 사회를 더 이롭게 할 수 있도록 이점을, 그것이 바로 이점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사회에. 만약 내가 그 나만이 갖고 있는 기술을 더 발달시킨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Skills and abilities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ducation, 교육을 통해서요. I need to refine these skills for the good the maximum number of people. 그래서 이런 교육을 통해서 내가 정제시킬 필요가 있다. 정제시킨다라는 건 조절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기술을 내가 잘 조절하는 거죠. 뭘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그 기술들을 잘 정제시킬 필요가 있다까지 해서 이게 내 서비스한 봉사하는 삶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까지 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간단하게 봤고요. 뭐 이렇게 주요 문장들이라 할 것보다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중간중간 있는 어법 포인트라든지 그 다음에 문장 흐름 맞춰서 전개하기 이런 것들 위주로 해주시고 지금 선생님이 드린 아까 요거부터 먼저 진행을 합시다. 요거부터 먼저 하고 다 끝나면 문제를 풀도록 합시다. 알겠죠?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 요거는 개인 공부 해주시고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지금부터 요거 워크북부터 시작하도록 합시다.